아까 구청이 너무 흔들었어. 아, 흔들어야 이게 여기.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 프리미엄 치킨, 시크릿 치킨 제품 되겠습니다. 뭐야, 식어도 되게 바삭하고 맛있는 제품이고요. 이마트 갔다가 우리 연서 오늘 저기 뭐야, 좀 일이 있어서 가지고 제가 벌칙으로 사온 겁니다. 프리미엄 시크릿 치킨 해가지고 10,980원 제품이고요. 자, 연서야, 먹자. 스티커를 이렇게 많이 붙여놨냐. 자, 요것도 괜찮고 롯데 마트에 있는 것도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요게 조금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저번에 그 양념치킨인가 간장치킨인가 그거는 우리 연서가 먹고 나서 아무튼 다신 이거 사지 마, 무조건 이거 사.
간장치킨은 뭐였더라? 무슨 뭐였더라? 문에 손에 묻어.
손에 묻어. 원래 묻지.
짜증나. 그래서.
짜증나요. <laughs> 자, 간만에 치킨 한 마리를 잘 안 사주다가 오늘 하나 샀어. 자, 사람 먹을 텐데, 자, 던전이 돌리지 않고 그냥 먹자 뭐. 좀 줄이세요.
응, 응. 오늘은 내 날이야.
<laughs> 왜 오늘 이날이야?
이날만 있으라.
응? 이 후라이드 치킨 쿠폰 하나 있었는데 오늘 쓴 거지 이거?
음.
응? 근데 좀 바삭하면 옛날 같지가 않다. 옛날엔 그냥 먹어도 좀 많이 바삭했었는데 몇 번 먹어서 그런가?
음.
근데 소금 좀 줄까? 조금 싱겁다.
아유, 나도 맞아, 절대.
예. 그래, 좋은 자세야.
치킨은 이걸로만 먹는 게 최고야. 뭐 기본이 최고야, 다 기본.
기본이 최고야. <laughs> 우리 연서가 치킨 먹을 줄 알아. 그 냉동치킨은 좀 뼈가 좀 그 검은색 쪽에 가까운데 요건 뭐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이거 뼈도 꽤 괜찮게 되어 있고. 내일 스키장 몇 시에 간대?
아침에 살래.
아침에? 어차피 오늘 못 자겠네.
어.
<laughs> 연서울 내일 저 스키 타러 간답니다. 물론 가면 눈썰매 타겠지만 스키 탈 거야 안 탈 거야?
응? 응.
스키 탈 거야?
살이 짜증나게.
뭐라고?
이제 꺼 이거나.
뭐라고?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임마.
아빠가 계속 살을.
아빠가 타래?
응.
탈 거야 안 탈 거야?
몰라.
응, 재밌어.
아, 어쨌든 꺼 이거 방송.
왜?
응.
<laughs> 한참 맛있게 먹고 있는데 왜? 한 마리 다 먹을까 오늘? 다 먹는 거 보여줄까?
어?
한 마리 다 먹는 거 한번 보여줄까?
아니?
<laughs> 천천히 먹어. 근데 바삭함은 확실하게 옛날 같지가 않다. 좀 적당한 바삭함은 있는데 옛날에는 뭐 거의 바로 튀긴 정도는 아니어도 또 괜찮았었는데 오늘 좀 살짝 아쉬운 느낌이 드네요. 자, 뭐 우연서와 편하게 먹고 싶다고. <laughs> 우리야 뭐 다 먹기보다는 그냥 조금 조금씩 찍는 거 영상만 보여드리고 제품만 소개하는 건데. 그래서 요거 다 먹을 때까지만 찍을게요.
응?
그거 다 먹을 때까지만 찍을게요. 전자레인지 돌려줄까?
어? 응?
그냥 먹을래?
아, 무게 그만 먹는다고?
전자레인지 돌려줄까?
아니.
잘 드셔.
지금은 바빠서 자리를 비우기 힘들답니다.
진짜 뭐라는 거야? 응?
응.
자, <clears throat> 저렴한 맛에 드셔보시게 괜찮은 정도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닭다리 뜯으시면서 행복하게 지내시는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응, 그래.
이쁘게 끝낼 거야 인사.
응, 알았어.
무슨 소리 하나도 안 들려.
안녕히 계세요.
<laughs> 낙이 먹어야지.
그러면 마지막.
응? 너 이거 혼자 다 먹으려고?
아니, 이제 마지막에 이거 보고 끝.
<laughs> 야, 다시 한번 이쁘게 인사.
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